안녕하십니까, 승차감연구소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캐딜락의 SRX. 이 차는 보통 보면 지금 거의 한 십 년? 십 년 된 이제 SRX 갖고 다니신 분들이 제일 염려되는 게 뒷공무니가 좀 돈다. 앞하고 뒤하고 따로따로 논다. 또 반면에 앞에 이제 부싱들이 나가는데, 노안 부싱들이 나가는데 고루고루 갖다가 해결을 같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앞에 부싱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이제 보시면 이제 크랙이 많이 갔잖아요. 이 부싱만 이제 나오는 게 전체적으로 나오다 보니까 그런 문제점. 그리고 이제 이 차 같은 경우는 이제 이 링크, 링크가 교체라면 금방금방 나가, 나가죠, 이게. 자연적으로 차의 이 주행 안정성이 많이 떨어져 있겠죠. 그래서 오늘 요거에 대해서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리어축 같은 경우는 노안 보면 상당히 크게 나왔어요. 거의 한, 어, 비엠더블유 한 오이팔 왜건 같은 타입으로 H암 스타일로 해서 상당히 알루미늄도 두껍고 나왔죠. 근데 원인은 뭐냐면 양쪽에 이런 stabilizer 잡아진 링크 같은 게 어떻게 돼 있냐? 링크 같은 게 다 이게 볼트 쪽으로 고정돼 있어요. 그러면 하체에서 밑에서 잡아주는 건 잘 잡아주지만 좌우측으로 움직일 때는 틀어진다는 얘기죠, 이게. 그래서 오늘 요걸 보완할 작업은 여기 보면 여기 일단 활대 조립표를 갖다가 활대 링크, 링크 쪽으로 만들어 주는 거고, 요거 보면 뜨는 여기다 이제 매직 스테빌로 잡아주고, 그 쇼크옵서버에서 작동되는 충격, 오늘 갖다가 이제 매직 마운트 하고 이런 식으로 한번 잡겠습니다. 우선 뒤쪽부터 좀 보겠습니다. 이 stabilizer 잡아주는 활대 조립 같은 경우는 대부분 이런 식으로 됐어요. 이 볼트, 긴 볼트를 얘가 다 걸어갖고 볼트와 볼트 연결시켜주면 항상 회전력을 했을 때는 얘가 제가 당겨지게 돼 있어요. 당겨지면 뭐예요? 한쪽으로 막 자꾸 차가 틀리게, 틀려, 틀어지게 되는 거예요, 이게. 그 얘를 갖다 분해해보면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 달랑이 긴 볼트 하나예요. 이 볼트 하나 갖고 중간에다가 이거 하나 껴주고 조립. 그럼 얘를 어떻게 바꿔주냐? 말 그대로 상부에다가 볼을 쓰는 거죠, 볼. 움직여주게끔. 하부에도 볼. 양쪽 볼을 써가지고 자유자재로 움직여주는 거예요. 왜? 하중 받을 때만. 요게 볼이 하는 역할이에요, 이게. 이런 식으로. 볼, 볼. 볼, 볼로 들어가면 자연적으로 얘는 전체적으로 잡았을 때 회전 줄 때는 이 볼만 움직여주잖아요. 그러면 차가 틀어지는 경우는 없어요. 이렇게 잡아주는 방식. 이 노안 부싱을 보시면은 이 자체가 요 안에만 부싱만 딱 떨어진 타입이에요. 요거 같은 건 다 이미 크랙이 많이 갔잖아요, 이게. 그러면 자연적으로 뭐 더건더건 다 벗겨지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요 안에 부싱만 교체가 가능합니다. 이거. 이 부싱만 제작을 해가지고 또 오래 쓰게끔 알루미늄하고 우레탄을 만들어가서 끼면은 이 차는 또 오래 새로 또 탄생할 수가 있습니다. 방식이 이건 수직 방식이기 때문에 수직 방식의 저에서는 이제 요거 자체가 이 수평적으로 그냥 딱 튀기 때문에 상당히 이게 좀 이 하중을 많이 받는 차는 이 방법을 많이 써요. 이제 국내 차량은 대부분 이제 하중을 보다는 이제 승차감 위주로 하기 때문에 수직에서 이제 구멍을 양, 양, 양쪽에다 허브버퍼 만들죠. 그러면 자 이제 더 쪽이 되니까. 자, 부싱을 요 브라켓에서 부싱만 분리된 것입니다. 부싱이 저기에서 다 통째로 나오기 때문에 요거만은 바꾼 데가 없죠. 더군다나 수입차 같은 경우는 참 부품 계열도 애매하고 그런 차들은 저기 승차감용에서는 다 금형 제작해가지고 제작이 가능, 가능합니다. 부싱을 다시 이 브라켓에 낀 상태의 모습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자체는 전액 부싱이고 요건 이제 새로 제작을 한 거지. 재질은 알루미늄하고 우레탄하고 알루미늄하고 철, 이 삼, 세 가지 복합 성분으로 제작한 거예요. 이거 끼시면은 상당히 이거는 오래 쓸 수가 있어요. 또 오래 쓰고 한 뭐 오 년이고 십 년이 타시다 저기 하면 또 이것도 바꾸시면 이것만 바꾸시면 돼요. 앞에도 이 회전력을 잡을 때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제 요 부위가 이제 매직스테빌 들어간 자리 하고 여기 이제 컨트롤링크, 이 쇼바 상단에 마운트, 지금 마운트하고 이쪽에 로우암 부싱 누르게 작업을 한 겁니다. 이게 여기 이제 로우암 부싱입니다. 로우암 부싱. 부싱만 바꿔도 이렇게 새 거로 탈바꿈하잖아요. 더 강해요 이게. 너무 자체적으로 네, 전체적으로 양쪽에 바뀌는데 이 자체는 계속 쓸 수가 있어요 이게. 그럼 하체가 출렁출렁하고 그런 건 다 잡아놨죠 이게. 그럼 이 차도 이게 SRX 같은 게 보통 이천십 년, 십일 년식인데 아프리카 보통 오 년, 십 년은 또 무난히 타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하나의 방법이에요. 네, 항상 순정부품만 개선 보완해도 차는 많이 달라진다고 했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동차는 하체 쪽을 조금만 손을 바꿔도 새 차같이 탈 수 있는 부위가 상당히 많아요. 그거 갖다 염두에 두시면은 승차감 승차감 불편하다 불편하다 보다는 어디가 불편하냐. 승차감이라는 거는 누구나가 편하고 안락한 차를 타기 원하지만은 어떤 포인트를 잡아주냐가 제일 중요합니다. 또 어떤 부품을 들어가냐.
그런 차이가 많은 것이니까 저희 영상을 참고하시고 보시면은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